오케이, 됐어.
아기 머리.
<laughs> 윙.
대처 마을이야.
<laughs> 이거 좋은데.
Two thousand years later.
나 다 했어.
아, 다 했어.
어, 이 정도면 다 했다.
오케이, let's go.
We could bellow.
비크노!
We could nail banner, we could got a get love, we could got a center
지랄 아오, 씨발.
<laughs> 찐따새 뭐야?
pace. What you about the losing, I don't care.
아, 진짜. 아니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그거 해놨어?
<laughs>
너무 과하잖아.
와, 이 새끼 뭐냐?
그니까 존나 강하다 이 새끼.
너 말이야, 너.
너도 존나 가해.
너 말이야, 씹새끼야, 너.
아, 씨발. 둘 다 존나 가하네.
옴빠, 옴빠, 롬빠,
너 눈이 마주쳤거야! Go, 피카츄!
엄빠. 가라, 피카츄! 가라!
Go, go, 피카츄!
가라, 피카츄! 피카츄는, 피카츄는 썬더볼트를 사용하였다.
Thunderbolt!
효과는 미미하였다.
아, 존나 웃기네.
난 전투기로 변신할 거야!
이렇게 존나 웃기네.
날아오르라!
아, 그거 알고 계신가요? 피카츄는 암수가 꼬리가 다르답니다.
야호!
아, 진짜 개찐따 같네 말하는 거.
자, 가자! 아, 어디 가요? 저 갖다 놓고 오자고, 아, 씨발.
아, 뭐해? 아, 뭐해?
아, 뒤로 갔다 보자고?
아, 뭐해?
아니, 저기 베이스에 갖다 놓고 오자고, 이 등신놈아.
아, 이거 존나 깎여 있는데.
씨발.
아, 아니 말을 정확하게.
불타가지고 지금 머리도 불났냐? 뭘 봐, 이 씨발.
내가 왜 머리가 불탄, <laughs> 내가 왜 머리가 불타는지 보여줘? <laughs>
<laughs> 아, 씨발.
아, 변신!
오, 오. 아, 가져오라고요, 쌍새끼들아.
<laughs>
이 새끼 어디 갔어?
I am Transformer. 아, 옆으로 어디가 미친놈들아. 거기 아니잖아.
여기 아니야?
여기 맞지 않아?
여기 아니네?
<laughs> 여기 아니었네?
여기 아니잖아, 덕규야.
어디가, 이 미친 새끼들아.
아, 덕규 진짜. 니가 내 몸에 박아놓고. 어, 여기 전, 전설의 그 장소잖아.
<laughs> 뭐야, 이 새끼야.
뭐야, 이건?
오!
아!
아,
헤드맨, 햇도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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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도맨.
어디 가요? 저 갖다 놓고 오자고.
아, 꺼져. 아, 미친년이 이걸 나를 참.
야, 딴 데 봐, 딴 데 봐, 딴 데 봐.
아, 야, 너 씨발, 너 뒤집어 이거 바꿔. 발광 좋대.
그러니까.
<laughs> 화, 화, 화 존나 나 있네, 씨발.
어, 야, 잠깐만. 아, 이거요, 아,
만, 만졌냐? 아우. 어?
아, 헤이.
누가 저기서 비명지르는데?
어어.
<laughs>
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.
네, 돌.
빙글빙글
짱돌.
장, 돌.
돌아가는 맷돌, 짱돌.
그 괴물 위치 표시하는 건 하고 싶긴 하네, 확실히, 근데.
숨어서 덮여, 숨어, 덮여, 숨어.
아, 어디 가요? 저 갖다 놓고 오자고.
아!
지금 내 목소리 따라하는 거 봐봐.
아,
어디 가요? 저 갖다 놓고 오잖아요, 저거.
아, 너?
따라하는 거.
아, 저거 네 목소리 아니었어?
아, 저거 말한 거 아니었어?
어.
나 너가 말한 줄 알고 뭔 개소리 하라고 말할 뻔했는데.
따라한 거야, 얘가.
<laughs>
아, 저거 날아가는데?
어, 어. 어, 뭐야, 저기! 갔다, 갔다! 어, 어. 마!
우리 평화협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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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화협정?
바중시계! 평화점? 어떻게, 어떻게? 평화점 하자며, 이 새끼야!
그러게.
어, 이 새끼가!
아!
어디에?
으아! <laughs>
<laughs>
아.
이걸 봤네.
오, 씨발, 뭔 소리였지?
뭔 소리야?
나.
우리 배트맨을 보고 놀란 것이야? 아, 이거 같이 죽자. 덕규.
봐봐.
어, 어, 여기 진짜 진짜
<laughs> 그래, 아니, 미대리가 안 보였다니까!
미친. 미네 여기 있는데?
아, 씨발.
미친 새끼. 미친.
와!
뭐야? 뭐야? 왜 찍었어 우리?
몰라, 씨발.
얘들아?
나 왜, 우리 왜 죽은 거야?
우리 왜 찍었어?
아, 저기 총 있네, 개 같은 거.
그니까? 아,
가자, 거북이.
거부 거부? 나 거부강인데?
그럼, 그럼 거북이.
거북이.
거부 거부.
어.
뭐야, 얘 언제 왔어?
저요?
응.
아카요.
존나 근데 똥파리 같네.
<laughs> 솔직히 똥파리가 더 착하, 착하게 생겼을 것 같은데.
저 새끼 그 악마 벨제베브.
<laughs> 배, 배, 바알제브. 아!
<laughs> 가자! 가자 지우야!
오케이, 가자!
지우야 가자! 가자 지우 몸통 박치기!
지우, 지우!
으아!
뭐야 이거 문.
짱갈놈이.
아니, 저 안 했어요. 아, 말아.
<laughs> 아니 뭐 있는 줄 알았지 문 뒤에.
고속 스핀!
지랄났다.
고속 스핀!
아, 깎였잖아요, 이 병신 새끼야. <laughs> 아. <laughs> 아, 진짜 개쓸모없네.
이게 있어요?
요리 뻗고
착착 착착착 저리 봐도 우
초리빠도 알 수 없는
착착착착 줄리 줄리 셰프 셰프 이거 갖고 와야지.
툴리 툴리.
왜?
카트 안 갖고 오면 왜?
야, 나 도와줘.
혹시 몰라서.
나 도와줘. 나 도와줘. 나 도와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그거, 그거 하지 말고, 병신 새끼야.
No.
지랄한다. 지랄래.
시점 고정이 안 되는데 이거?
<laughs> 제하하하 이지랄. 금프, 너만이 답이다. 그렇지. 사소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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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쳐. 존나 사소하니까 닥쳐. 존나 사소하니까 닥쳐.
일자.
아, 이거야?
와! 문어 개맛있어. 헤이헤이.
아이, 천 원 정도는 뭐.
야, 근데 눕혀야 될 것 같은데?
사소해.
눕혀야 될 것 같은데?
내가 하늘에 서겠다.
야, 김민혜 잘하는.
칭찬을 하지 마, 그냥.
아, 그말 안 했으면은 잘한 건데.
야, 너, 덕규야, 여기 봐. 내가 하늘에 서겠다.
뭐. 아! 아! <laughs> 어? 어라? <laughs>
아니, 씨발, 나 여기 있었는데 그 외계인 새끼가 나 죽였는데 여기서 때렸다니까?
당연하지, 보이는데.
외계인 조수로 보여?
어.
대가리가 그냥 큰 게 아니라고. 다 지능이야.
<laughs> 좆같이 생겼으니까. 좆같이 생기면 좆수식이 하고 있는데.
다 진, 다 지능이야, 그거.
나 도와줄까?
어, 이거 좀.
아, 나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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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잡아줘.
아, 잠깐, 나도, 나도 걸렸어.
시그마!
총을 내가 넌, 너의 의지를 내가 잃게.
총, 나 가져가.
어, 안 죽었어.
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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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메테쿠다사이 야메테쿠다사이 야메테쿠다사이.
나 총, 나 총 없어.
내 총 어딨어?
나 총 떨궜어.
어디 갔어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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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 잡아줘, 잡아줘. 그러니까 이 안, 저 안에 몬스터가 있는 거야.
어, 안에서 그냥 지랄하고 있는 거고.
안에 있는 그 안에서 지랄하는 거지.
뭐 살아나긴 하.
어? What? 예? 아니, 야, 이거를 바다에 질질 끌구나.
저기요, 팔라하지 마시고요.
<laughs>
<laughs>
어?
<laughs> 나도 웃겨요.
게이들. 아, 기모찌?
<laughs>
조, 조경 좀 빼세요.
너가 할 말은 아니에요.
저거 뭐야?
어, 존나 괴물같이 생겼어.
밥, 밥, 붕밥밥, 밥, 쪼밥밥, 밥, 붕밥밥, 밥.
빡빡띠라라 빠리라리리라.
<laughs> 병신 같은 거.
<laughs> 어. 김미래를 괴롭히지 마! 김미래를 괴롭히지 마!
야호!
아, 씨발, 이 새끼. 어라? 어라? 죽여가지고 신났노. 이별월 이지랄. <laughs> 야무지게 처박아 넣어줘 그냥.
어, 사랑의 묘약?
레벨 포션.
여기 사랑방이야? 포션만 줄 줄 알았네.
달콤한 게이, 사랑스러운 게이. 난 너만 <laughs> 있으면 돼.
<laughs> 개 같은 노래야 그게. <laughs> 영, 영. 달콤한 게이. <laughs> 지랄.
깜찍.
까지 까지 까지기 까지 까지 까지기
깜찍이.
까지. 마 먹으라고.
나 안 보는.
마 먹어봐.
깜찍이, 깜찍이, 깜찍이.
어? 어?
깜찍이.
어? 어, 씨발 깜짝이야.
으아!
으아.
오. 육봉 쓰러뜨리지 마세요.
예? 나 잘못 들었나?
안 돼! 내 전봉.
조심, 조심.
야, 그거 갖다 놔, 니가 그냥.
와, 저거 처음 보는 건데? 아니구나.
니 육봉, 니 육봉, 모험, 모험이다.
세, 세트다, 세트. <laughs> 패키지다, 패키지.
<laughs> 패키지 세트 지리냐. 쿠팡에서 시켰냐?
해잔데.
트런즈 조지고 싶은데 어떻게 못 조지나?
아, 저 새끼.
저러다가 씨발 한 네 번 할 수, 한 세 번 하고 세 번 다 뒤졌으면서 저새끼.
와, 존나 무섭다, 씨발. 뒤에서 쳐다보는 거. 진짜 뭔가 너 뒤에 악마 있는 느낌이야. 약간 귀신, 귀신 같은 거 붙어있는 느낌.
어, 씨발, 뭐야, 이 새끼. 나 말하는 줄 알았는데 이거였어?
개소리야. 어, 넌 안 무섭지. 넌 보면은 바로 그냥 <laughs> 깨부숴드리고 싶어. 아, 선글라스.
<laughs> 사과락지 터져 있는 게 존나 그래.
내 머리가 어디가 있냐? 아, 저기 안에 들어가 있네.
저기, 아, 고, 고스라리 안에 들어있잖아.
전리품 좆된다. 아, 재밌었다.